당장 올겨울 지어야 하는 스마트팜 하우스. 실질적인 대책이 있어야 하는데요.
가봅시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네.
들어가시죠.
대출을 상담하기 위해 농산물 유통센터를 찾은 부부.
네, 감사합니다. 제가 다름이 아니라 제가 사업을 좀 큰 거를 받았는데, 근데 이제 금액도 크고 하다 보니까 제가 자부담이 좀 많이 들어가요. 총 사업비는 4억 4천인데 거기에서 20% 해서 20%가 자부담인데 한 8,800 자부담이 되는데 사업 받은 건 좋은데 근데 자부담이 너무 커서 그래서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이렇게 또 센터장님께 한번 이야기를 듣고자 들렸습니다.
기존 대출금이 없다면 크게 문제없을 상황. 하지만 귀농초 기반을 다지기 위해 빌렸던 대출금이 남아있는 터라 추가 대출이 가능할지 미지수인데요.
자부담 부분은 시설 자부담은 우리 대북의 정책자금으로 또 지원 가능합니다.
네. 네. 아, 네.
정책자금 금리이기 때문에 상당히 낮거든요.
네. 아, 네.
장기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활용하시면 되고요. 평수가 어떻게 되죠?
1000평입니다.
1000평, 1000평이면 상추로 한 4잡기, 5잡기 정도 보신다면 연간 매출액이 한 1억 5천에서 이게 1억 사이 나올 건데, 그 기준으로 했을 때 50%인 7,500까지 대출, 선급금 무이자로 가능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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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아, 네네네. 아, 저희가 그것 때문에 많이 고민하고 걱정하고 했었는데, 아, 진작 찾아왔어야 됐는데, 오늘 고민이.
아우, 진짜 잘하십니다.
<laughs> 야, 고민이 다 해결됐네요.
잘하시네. 너무 잘하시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두드리면 열린다는 말이 틀리지 않나 봅니다. 다행히 대부분의 자부담을 대출받을 수 있게 됐는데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다음 이제 서류 작성할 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